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4일 한영신문 뉴스투데이를 시작하겠습니다. 대구 달서구 월성동 소재 1800세대 대단지 아파트 개별 난방시설공사가 부실 시공 논란으로 입주민들의 문제를 제기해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보도에 이준하 기자입니다.
아파트 입주민들로부터 부실 시공이라고 논란이 일고 있는 시공사는 지난 6월 29일부터 11월 30일까지 5개월간 이 아파트 개별 난방 및 급수 방식 전환 공사를 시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공사는 시공 과정에서 아파트 설계 도면도 없는 상태에서 시공을 해 일부 세대가 가스 배관 구멍을 뚫는 과정에서 벽 속에 숨겨진 전기 배선을 절단해 정전사고를 일으켜 아파트 입주민들이 무더운 여름 날씨에 피해를 입었습니다. 특히 노후 배관 교체 시 새 배관을 시공하지 않고 타 세대에서 탈거한 배관 중에 상태가 양호한 중고 배관을 그대로 옮겨서 부착해 입주민들로부터 강한 항의가 쏟아졌습니다.
저희들 주민들하고 약속했는데 파이프, 중간 파이프 사실 이제 지금 재활용 사용한다는 건 주민들의 불만이 많고, 또 두 번째는 이게 사실 개발 이제 구멍 또는 천장이라든 천공공사, 전기 배선이라든가 이러면 사실 그 전기 배선이 잘못 건드면 누전이 되고 언젠가 화재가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위험한 공사가 될 수 있습니다.
천공공사 도면이 없다.
예? 첫째는 이게 공사 자체가 제가 의심스러운 건 도면이 없는 공사가 어디 있겠습니까? 도면 자체가 없고, 또 주민들이 사실 편리를 봐줘야 되는 이 입주자 대표님과 또 입주자 관리소장, 사실 주민들 다가서면 해피하고, 사실 근무 태만도 아니고 관리소 면담 오면 사실 자리에 비우고, 이게 정무육이 맞죠? 예? 그런데 이분들 주민들 편하게 사실 주민들이 다가서 갖고 공사를 어떻게 진행되며 불편한 점이 없나 이렇게 다가서 갖고 주민들 하고 한 편이 돼야 되는데, 주민들을 외면하고 주민들 불편 드리고 또 공사를 한 200만 원 개인 주택 부담을 주시면 그 한 개 한 개 추가되는 것마다 주민들한테 돈을 원하든가 돈을 또 이게 얼마 얼마 그러면 한 300만 원 공사가 됩니다. 이게 입주자 개인별로 중고 파이프 사용하면서 이거는 입주자들한테 너무 부담을 주고 주민들의 설명도 옳게 이해하던 설명도 안 하고, 사실 이제 주민들 대표들 회의를 또 주관해요.
중고 파이프.
저희들 참석하려면 회의도 회피하고, 사실 이래갖고 사실 어떻게 이분들을 믿고 공사를 맡길 수 있겠습니까? 이거는 공사가 중단이 돼야만은 사실 타당하다고 생각됩니다.
지금 그 도면이 없다고 하는데요.
네.
지금 LH공사에서 도면을 안 준 게 확실합니까?
네. 네.
아니, LH 공사들 저희들 도면을 이 관리소에서 보여줘야만 저희들 믿음을 갖고 하죠. 도면을 우리가 자체를 공개를 안 합니다.
도면이 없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예. 없다고 볼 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아까 중고 배관을 사용하신다 하는데 그 가스 중고 배관을 사용한 게 맞는지 확인이 됐습니까?
예. 확인됐죠. 동주민들이 모든 가스 배관을 이제 사용하기 때문에 그게 불면스럽고 구청에 민원을 해야 된다. 이런 동주민들의 반발이 심하고 그래갖고 오늘 이 사태가 벌어진 거 아닙니까?
이번 시공사의 아파트 부실 시공에는 LH공사로부터 1992년 분양 시부터 현재까지 설계 도면을 관리사무소에 보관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입주민들은 도면도 없는 상태에서 시공사가 임의로 천공공사를 진행했다며 부실공사라고 강하게 문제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LH 관계자는 한영신문과의 전화통화에서 관리사무소에 가서 확인해보니 천공공사로 인해 피해를 입은 아파트 동만 설계 도면이 없다라며 또 시공사가 천공공사를 하는 과정에서 엑스레이 투시 작업도 없이 임의로 공사를 강행했다고 현장 책임자로부터 이야기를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달서구청 건축과 관계자는 취재진과의 전화통화에서 설계도면 보관에 대해 공동주택관리시행령법 제10조 4항 1호에 관리사무소는 설계도면을 보관해야 된다는 규정이 있고 미보관 시 과태료 규정은 1차 200만원, 2차 300만원, 3차 500만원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취재진이 아파트 입주민으로부터 부실 시공 논란을 받고 있는 시공사 측의 입장을 들으려 했으나 수차례 전화 연결이 닿지 않았습니다. 또 입주민들로부터 시공사가 부실 시공 논란을 받고 있는 것에 대해 관리사무소장은 취재진에게 구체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공사 발주처인 관리사무소와 시공사 간의 계약과 시공 과정의 적법성에 해당 관청의 관리감독이 절실해 보입니다. 한영신문 이준하입니다.
부실 시공으로 아파트 입주민들이 피해를 입지 않도록 해당 관청과 사법기관에서 철저한 조사가 이루어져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한영신문 안대식이었습니다.